안녕하세요. Undetectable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AI 도구는 콘텐츠가 에이아이로 만들어졌는지 감지하고 인간처럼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하는 거죠. 왼쪽에 보면 번역, SEO 작성 등 여러 기능이 있어요. 음, 그래요. 잘 작동하는 것 같네요. AI 감지기와 Humanizer가 있어요. 그럼 이 기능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 일단 AI 감지기부터 살펴보죠. 샘플 텍스트를 넣으면 돼요. 챗지피티에서 하나 가져와 볼게요. 자, 여기에 붙여넣기 할게요. 텍스트를 그대로 붙여넣고 에이아이로 만들어졌는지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챗지피티 포로 만들어졌네요. 이걸 감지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보시다시피 여러 도구에서 AI 감지 확률이 적용되고 있어요. 확실히 에이아이로 만든 거죠. 즉 이게 링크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제가 좀 엉망으로 복사했지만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음, 사실 오래 로딩 중이고 작동하지 않네요. Humanize 같은 다른 기능을 써볼게요. 작동하나 보죠. 여기서 무료 체험을 제공하네요. 아, 무료 체험을 해야 하나요? 테스트를 못 하겠어요. 아, 그래서 작동이 안 됐군요. 왜인지 감지기에서 결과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감지기와 인간화 기능이 있어요. 알겠죠? 에이아이로 에세이 쓰는 기능도 있어요. 학술 에세이 말이에요. 자동 입사 지원서, 또 다른 글쓰기 도구네요. AI SEO 작성기도 있는데 얼마나 좋을진 모르겠어요. 음, 너무 많은 기능이 있네요. Humanizer 같은 게 있어서 꽤 괜찮아 보이긴 해요. 이미지도 생성하고 가격은 십 달러 미만이에요. 글쎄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글쓰기 오 분, 편집 오 분, 나쁘지 않아 보이죠? 번역기도 있고요. 리뷰를 좀 볼까요? 아, 제가 보고 싶었던 거예요. 평점이 이 점 일 점이네요. 왜 그런지 살펴볼게요. 여기 봐요. 사기예요. 이유도 설명도 없이 계정이 폐쇄됐어요. 구독료로 이백 달러나 날렸어요. 삼 일 무료 체험은 사기였죠. 음, 삼 일 무료 체험했는데 연회비 육십 달러가 무단 청구됐대요. 인텐, 음. 청구된 걸 보자마자 구독 취소하려 했대요. 취소 전에 내 계정에서 모든 크레딧이 차감됐어요. 취소 후에 죄송합니다. 회사는 육십 달러 중 오십 달러를 환불해준대요. 근데 이상하죠. 서비스도 안 썼는데 가입 방식도 불법이었거든요. 이건 말 그대로 불법이에요. 스페인에선 사람들이 뭔가에 가입한다는 걸 백 퍼센트 알게 해야 해요. 실수로 가입하면 안 돼요. 그걸 명확히 해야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원치 않는 요금 청구에 대해 불평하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죠? 안 그래요? 오 스타는 고객 지원이 좋다고 하네요. 사용하기 쉽대요. 하지만 전 제품 자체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사용하기 좋고 항상 도움된대요. 이건 정말 안 좋은 리뷰네요. 그렇죠? 별 다섯 개짜리는 좀 가짜 같아요. 음, 그러니까 샬롯이 친절하고 도움됐대요. 누가 이런 리뷰를 남기는 거죠? 진짜로요? 이 리뷰가 더 진짜 같네요. 다들 플랫폼 얘기는 안 하고 고객 서비스가 최고래요. 이 별 다섯 개짜리 리뷰들은 좀 냄새나지 않아요? 세상에 다 똑같은 제목이네요. 고객 서비스 좋아요. 아이고, 이거 영 아니에요. 플랫폼도 안 되고 평판도 안 좋네요. 아니에요. 농담 아니에요. 진짜로. 이게 제 리뷰입니다, 여러분.